쿠키처럼 하다 보면 누구나 가능한 취미로 물리학하기 현대물리편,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얘 소리 같은 이런 녀석들의 도플러 효과. 얘부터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자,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 자, 이 쿠키가 있어요. 소리를 전달해주는 소리의 소스가 있어요. 소스. 소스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나? 자, 이 소스가 소리를 발생시킵니다. 쏘, 쏘, 쏘 이렇게. 자, 이렇게 소리를 발생시켜요. 소리를 발생시키는데, 자, 이런 경우가 있겠죠? 이 소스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경우. 소스가 움직이는 걸 우리가 large V라고 할게요. 그리고 쿠키가 이 소스로 다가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얘를 small V라고 할게요. small V는 쿠키의 움직임, large V는 소스의 움직임. 이때 어떤 식으로 저 음파의 주파수가 바뀌는지를 우리가 들여다볼 건데, 자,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 두 가지의 움직임을 같이 보고 있잖아요. 하나는 뭐의 움직임? 쿠키의 움직임. 하나는 뭐의 움직임? 소스의 움직임. 야, 이렇게 두 가지의 움직임을 우리가 다 같이 보고 있을 때는 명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방향을 잘 설정해야 돼요. 방향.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쿠키 기준으로 있잖아요. 쿠키 기준으로 쿠키가 소스 쪽으로, 이 소리가 나오는 쪽, 소리가 나오는 쪽으로 소스 쪽 방향으로 가는 거를 플러스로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소리가 나오고 있으면 소리가 나고 있는 방향으로 쿠키가 움직이는 거를 플러스로 할 거예요. 플러스. 소스 반대, 반대쪽 방향의 속도는 뭐예요? 마이너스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갈 겁니다. 쿠키의 움직임 이렇게 갈 거예요. 소스, 이번엔 소스. 자, 소스가 움직이는 거. 소스의 움직임도 역시나 아, 그 방향을 정하, 정하고 우리가 시작해야 될 텐데, 소스가 쿠키 쪽으로 움직이면은 그거를 우리가 플러스로 할 거예요. 반대로 쿠키 반대. 아, 이렇게 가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거다? 마이너스로 할 거다. 이걸 정해놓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정해놓고 이제, 이제부터 여러분이랑 같이 수학적 논의를 얘기해 볼 거예요. 과연 이 쿠키가 이 소스, 예를 들어서 지금 쿠키가 앞으로 이렇게 V라고 움직이고 있었고 소스가 이렇게 뒤로 쿠키 쪽으로 V, large V로 움직이고 있었다고 했는데, 과연 이때 나오는 그 주파수 있죠. 이때 쿠키가 듣는 이 변한 주파수, 주파수 변할 거 아니에요. 소스에서, 소스가 이렇게 쿠키 쪽으로 다가가면서 나도 얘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 그때 변한 주파수, 이 변한 주파수, 이 변한 주파수 이 프라임은 어떤 식으로 결정되냐면 이 소스가 원래 내고 있는 주파수 있죠. 원래 내고 있는 에프 제로, 원래 내고 있는 소리의 그 피치, 원래 음정, 원래 주파수, 그거에다가 곱하기 뭐냐면 일 플러스 V. 이거는 small V니까 쿠키가 움직이는 거예요. 아, 쿠키가 움직이는 거고 그놈 분의 브이에스. 소리의 속도예요. 소리의 속도. 자, 그놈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번에 뭐냐면 분모에선 large V. 얘는 뭐냐면 소스가 움직이는 거예요. 소스가. 소리의 소스가 움직이는 거예요. 근원분의 브이에스. 아, 요거다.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합니다. 여기서 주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small v랑 large V의 부호예요. 자, small v는 뭐냐면 내가 음파 쪽으로 다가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음파 쪽으로 다가가면 주파수가 어떻게 돼요? 소리가 피치가 올라간다 그랬죠. 올라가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더해졌으니까. 올라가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자, 반대로 얘는 어때요? 얘는. 얘는 지금 내 쪽으로 오고 있죠. 오고 있으니까 빼준 거예요. 왜? 분모가 있잖아. 분모. 분모가 작아진다는 건 뭐예요? 전체 주파수가 커진다는 뜻이고, 분자가 커진다는 건 전체 주파수가 커진다는 뜻이니까 얘 전체가 커지려면 분모는 작아져야 되고 분자는 커져야 되죠. 그러니까 다가가면 빨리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주파수가 올라가니까 얘는 커져야 되는 거고 얘는 플러스인 거고, 얘는 내 쪽으로 오고 있는데 이 오고 있는 속도가 빼져야지만, 그래야지만 작아질 테고 분모가, 그래서 이 전체가 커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유도할 수 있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자, 정말로 이렇게 유도가 되는지, 자, 이걸 알아보기 위해선 첫 번째 상황이 먼저 필요합니다. 일단 쿠키는 가만히 있어. 자, 일단 쿠키 가만히 있어요. 이 상태에서 여기 음원 소스를 하나 갖다 놓을 거예요. 딱 이렇게. 자, 음원 소스를 딱 갖다 놨습니다. 그럼 이 음원 소스가 소리를 발생시키겠죠. 소리를. 자, 그 소리를 어떤 식으로 발생시킬 거냐면 이렇게 발생시킬 거예요. 옮겨볼게요. 자, 얘가 여기 있었어요. 맨 처음에. 숭, 숭, 숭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이 간격 일정해야겠죠? 아, 일정하지 못하네, 내가 그린 건 근데. 어쨌든 이렇게 숭 이렇게 나갈 거예요. 이렇게 숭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올 건데 얘가 어떻게 해요? 이렇게 움직여요. 얘가 쫙 이렇게 움직여요. 자, 움직이니까 여기 있던 게 이렇게 퍼질 게 이렇게 퍼질 거고, 여기 있던 소리가 이렇게 퍼지게 될 거고, 시간 간격에 따라서 여기 있던 소리가 이게 퍼지게 될 건데, 그래서 얘가 이렇게 쫙 움직여 나가면 어떤 식으로 소리가 퍼지냐면 이렇게 움직였으면 이 소스 주변으로 퍼지는 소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웅, 여기 웅, 여기 웅 해서 여기도 웅 이렇게 웅 이렇게 할 텐데, 여기 있었을 때 소리는 이미 퍼져가지고 여기까지 왔을 거고, 그죠? 쫙 이렇게 여기 있을 때 소리는 이미 퍼져가지고 여기까지 왔을 거고, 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아까 저기 있었을 때는 소리가 이만큼 갔을 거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와요. 아, 근데 너무 바싹 그렸네. 그래서 여기 여기 있는 파장이 어떻게 된다? 결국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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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식으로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아, 줄어들었네. 소스가 움직이니까 파장이 줄어들었어요. 파장이. 파장이 줄어들었어요. 그럼 줄어든 파장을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죠? 소리의 파장을 우리가 람다 프라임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줄어든 파장 있잖아요. 요 줄어든 파장 생각하기 전에 원래 소스가 발생하던 거 있죠. 이 원래 소스, 원래 파장 람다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원래 파장 람다.
줄어든 파장 람다 prime 이렇게 있을 거예요. 아, 파장을 우리가 람다라고 표기한다는 거는 어, 여러분 설명을 안 했네요. 람다로 표기합니다. 제가 원래 파장 람다가 있을 거고 줄어든 파장 람다 prime이 있을 건데 원래 파장 람다는요, 발생하는 소리의 주기가 있겠죠. 소리의 주기를 우리가 t라는 시간이라고 해본다면 소리의 속도는 브이에스라고 했어요. 이 소리의 속도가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린 주기, 그죠? 시간 요거 요거 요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린 그때 움직인 그 거리를 우리가 파장이라고 불러요. 탁 이렇게 요렇게 움직입니다. 이게 원래 파장의 길이에요. 이게. 예를 들어서 소리가 쫙 퍼져나가는데 소리가 한 번 한 번 딱 떨리는데 걸리는 시간 T라고 하는 시간 동안 이 소리가 얼만큼 움직이는지 그걸 우리가 원래 파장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 계산하려면 소리 속도에다가 한 번 흔들리는데 걸린 시간 이걸 곱해줘야 원래 파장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파장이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어. 이거 왜 줄어든 거냐면 소리가 움직여서 줄어든 거예요. 소리가. 소리가 어떻게 한다? 슉 내 쪽으로 움직이면서 줄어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줄어든 파장 람다는, 람다 prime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원래 속도 있죠. 원래 속도 소리. 원래 소리의 속도 vs. 원래는 이 속도가 얘네들이 쫙 이렇게 브이에스라고 하는 속도로 퍼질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그 속도에다가 얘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얘가. 얘가 지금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 움직이는 만큼 줄어든 거예요. 얘가 움직이고 있는 만큼. 그러니까 large V라는 속도로 움직이고 있는데 그 움직이는 속도만큼 이 람다가 줄어들겠죠. 왜? 아, 우리 아까 얘기했잖아. 람다가 원래 딩, 딩, 딩 이렇게 오고 있는데 내가 얘, 이 소스가 소스 여기 있어요. 이 소스가 날 향해서 음파를 딩, 딩, 딩 이런 시간 간격으로 발사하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오면 어떻게 돼요? 이 시간 간격이 줄어드니까. 아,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한다? 이 브이에스에다가 빼기 large V 한 다음에 그놈 시간 간격 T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어떻게 한다고요? 자, 얘는 뭐냐면은 브이에스티. 자, 이건 뭐냐면요. 원래 음파가 가지고 있는 그 원래 람다예요. 원래 람다. 원래 음파가 주변에 소리를 퍼뜨리는 그 한 파장 개고요. 얘는 뭐냐면요. 얘가 다가오는 바람에 줄어든 파장. 그 다가오는 바람에 줄어든 파장은 소스가 움직이는 소스의 속도에다가 그놈에다가 한 파장 움직일 때 시간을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그놈을 빼줬기 때문에 아, 요런 방식의 계산이 나온 거예요. 얘는 뭐냐면 변한 파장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탁, 람다 prime. 뭐라고? 람다 prime. 변한 파장은 소리의 속도에다가 그 소스가 움직이는 것만큼 줄어든 파장. 어, 요놈의 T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게 변한 파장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변한 파장. 변한 파장. 그럼 이 변한 파장의 정보를 누가 듣냐면 얘를 이제 쿠키가 듣는 거예요. 쿠키가 탁 이렇게. 가만히 있는 쿠키가 원래는 요 소스가 이렇게 띵, 띵, 띵 요런, 요런 식으로 전달되는 이런 소스가 있었는데 원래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 간격으로 전달되던, 원래는 람다의 간격으로 전달되던 그 소스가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다가오는 바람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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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줄어들어가지고 아, 이 줄어든 람다 prime만큼의 소스가 전달해주는 그런 소리를 우리가 들을 거란 말이에요. 그때 들었을 때 우리는 뭐가 발생하냐면 어? 주파수가 변했네? 이렇게 우리가 느낄 거란 말이에요. 주파수가 올라갔네? 이렇게 느낄 거란 말이에요. 그 느끼는 건 어떻게 느낄 거냐면 그 느끼는 거는 이게 파장이 줄어들었지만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소리의 속도예요. 소리의 속도. 소리의 속도는 변하지 않겠죠. 소리의 속도는 변하지 않을 텐데 그 소리의 속도가 변하지 않는데 근데 뭐가 바뀌었어요 지금? 파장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진동수가 바뀌게 돼요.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진동수는 얘는 일 초 동안에 얼만큼 떨리느냐니까 얘는 주기분의 일이에요. 왜 그러냐면 주기라고 하는 건 뭐예요? 얘는 한 번 떨리는데 걸리는 시간이잖아요. 한 번 떨리는데 예를 들어서 이 초가 걸렸다. 그러면 일 초 동안은 몇 번 떨리는 거예요? 이분의 일 번 떨리는 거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한 번 떨리는데 영 점 오 초가 걸렸다. 한 번 착 떨리는데 영 점 오 초 걸렸다. 그러면 일 초 동안에는 얼마 떨린다? 두 번 떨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진동수는 주기의 역수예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진동수가 달라졌다는 얘기는 결국에 주기가 달라졌다는 거랑 똑같은 말인데 이 변한 주기. 변한 주기는 변한 파장을 소리의 속도로 나눠주면 되잖아요. 왜? 소리의 속도는 변하지 않는데 그놈의 변한 주기를 곱하면 이게 변한 파장일 테니까 요렇게 될 테니까 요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해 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 뭐냐면 변한 진동수는 얘는 변한 주기분의 일일 텐데 그 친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소리의 속도 그거 over 변한 파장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변한 파장이 뭐였어요? 변한 파장? 변한 파장이 얘가 뭐였냐면 vs 마이너스 large v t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여기 있는 요 요 요 요 large t 얘가 뭐예요? 얘가? 얘 원래 원래 주기잖아요. 원래 주기. 원래 가지고 있던 원래 원래 소리가 가지고 있던 원래 소리의 주기니까 아, 그렇다는 얘기는 결론, 쿠키가 가만히 있을 때 소스가 내 쪽으로 다가오면서 그때 발생하게 된 변한 진동수 F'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소리의 속도 그거 over 소리의 속도에다가 움직인 놈의 속도, 이 소스의 속도를 빼준 거, 그거에 그거에 T, 소리의 주기. 그러니까 얘는 뭐라 그랬어요? 얘는 주기분의 일은 얘는 뭐다? 진동수다라고 했으니까 얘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소리 over 소리 마이너스 소스가 오고 있는 거에 원래 진동수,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이게 뭐라고요? 얘 말뜻이 얘 말뜻이 쿠키가 있는데 탁 이렇게 쿠키가 있는데 그 쿠키에게 소스가 있어요. 음, 음 소스. 이 소스가 뭐의 속도? V라는 속도로 다가오고 있을 때 원래 가지고 있던 주파수가 원래 가지고 있던 주파수가 어떻게 바뀐다? 이렇게 바뀐다. 얘가 십이에요, 만약에. 십인데 여기다가 뭘 빼줬잖아요. 빼준 것분의 분모가 됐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오라고 해보자. 그럼 이제 오분의 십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얘는 항상 뭐예요? 얘는 뭐 이가 됐잖아요. 얘는 항상 뭐보다 커져요? 일보다는 항상 커질 거 아니에요. 얘가 어떻게 됐다? 원래 주파수보다 커졌다라는 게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진동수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다가오면, 소스가 다가오면 진동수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소스가 다가오고 있으면 주파수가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자, 이게 첫 번째예요. 자, 이제 두 번째. 뭐가 이제 움직여야 돼요? 그놈은 뭐 알겠어요. 이제 소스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주파수가 어떻게 바뀌는지는 우리가 알았어요. 이제는 뭐가 움직이냐면 쿠키가 움직입니다. 이제는 쿠키가 움직일 거예요. 촥, 이렇게. 쿠키가 이렇게 있는데 쿠키가 소스를 향해서, 이 소스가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소스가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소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주파수 어떻게 바뀌는지 알았잖아요. 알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쿠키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탁 이렇게 쿠키가 소스 쪽으로 촥 이렇게 움직여요. 소스 쪽으로 쿠키가 움직입니다. 자, 그때 주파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변합니다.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얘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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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있는 주파수가 뭐 변한 주파수겠죠. 이렇게 변한 주파수대로 이런 식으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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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일 초에 뭐 몇 번 이렇게 진동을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쿠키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진동으로 쫙 다가가고 있잖아요. 그죠? 다가가고 있다는 얘기는 이 진동이 쿠키한테는 조금 더 빠르게 진동하는 것처럼 들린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잖아요. 여기서 발생하는 이 진동수 있죠. 여기서 발생하는 이 진동수. 요거, 요거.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도 있을 텐데, 자, 요건 주기죠, 주기. 자, 요 주기. 원래 주기예요, 원래 주기. 자, 요 원래 주기. 얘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소리의 속도에다가 요놈 파장 하나 나눠준 거예요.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 파장. 이렇게 파장 하나 나눠준 거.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 파장이 어떻게 된 거예요? 요 파장이? 요 파장이 쿠키가 앞으로 다가가죠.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요 파장이 어떻게 돼요? 짧아지겠죠? 요 파장이 짧아지죠. 파장이 짧아진다는 걸 주기가 짧아진다는 거잖아요. 그죠? 자, 쿠키가 쫙 움직여요. V라는 속도로. 그리고 뭐가 움직입니까? 쫙 이렇게. 파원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브이에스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 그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요게 쿠키가 움직이면서 원래 여기 이렇게 파장이 있었는데 이렇게 파장이 있었는데 쿠키가 움직이면서 요 파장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쿠키가 이렇게 파장을 파장보다 앞서 가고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쿠키 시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식으로 생각할 수 있냐면, 자, 여기 쿠키가 정지해 있는데 요 파동의 속도가 어떤 식으로 오는 거다? 요 파동이 굉장히 속도가 빨라진 거지. 브이에스 플러스 V, 쿠키의 속도랑 합친 속도로 얘가 앞으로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잖아. 그죠? 이렇게 됐을 때 그 새로운 주기 있죠. 이 새로운 주기. 얘를 우리가 티 투 프라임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새로운 주기에다가 이 두 놈의 속도를 더한 거 있죠. 브이에스에다가 V를 더한 거. 자, 브이에스는 소리의 속도라고 했고 V는 쿠키의 속도라고 했어요. 쿠키가 앞으로 가고 있고 브이에스는 소리가 다가오는 속도예요. 그죠? 그 두 놈에 의해서 발생한 요 속도 있죠. 요거, 요거. 요게, 요게 뭐랑 똑같다? 이게 뭐랑 똑같으면 되는 거냐면 아까 이야기했던 기존 파장 람다랑 똑같으면 되죠. 이게. 왜 그러냐면 보세요. 쿠키가 앞으로 가고 있고, 그죠? 앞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이 파동도 내 쪽으로 오고 있잖아요. 쿠키 쪽으로. 그러니까 이 람다 프라임이라고 하는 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람다 프라임. 요, 요 파장을 예를 들어 요, 여기다 해볼게요. 여기다가. 요만큼이 람다 프라임이야. 이게, 이게 원래 나한테 날아오고 있었던 소리의 정보예요. 이게 정보인데 이 람다 프라임은 내가 앞으로 가는 거 플러스 얘가 다가오는 거, 그거, 그거에다가 그놈의 새로운 주기 T prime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앞으로 가고 있는 거, 얘가 다가오고 있는 거에 새로운 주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요, 요걸 한 파장이라고 해보자. 내가 가만히 있었어요. 내가 가만히 있었을 때 이놈이 나한테 들리는 주기는 얘가 쓱 지나가요. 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 파동의 간격이고 이게 파동이에요. 이 파원, 여기 이제 파, 파원이에요. 요게. 그래서 파동이 나한테 이렇게 쓱 와요. 가만히 있어요. 난 가만히 있는데 이게 쓱 지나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 시선을 기준으로 얘가 쓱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근데 요때 요 지나가는 게 요게 이게 요게 요게 소리의 속도예요. 소리의 속도 브이에스. 소리의 속도인데 하나 띵 이렇게 얘가 지나가면서 띵 이렇게 지나가면서 발생하는 그 파동 람다 있죠. 요거 우리가 람다 프라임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만약이라고 해보자. 자, 요거 람다 프라임 지나는 시간을 일 초라고 해볼게요. 일 초. 일 초, 일 초예요. 그러면 내가 가만히 있으면은 일 초 딱 되면 요 한 파장 딱 지날 거 아니야. 그죠? 딱 한 파장 지날 거 아니에요. 다시. 만약에 요 한 파장 지나는데 일 초가 걸린다. 그러면은 일 초 딱 이렇게 해서 한 파장 끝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는 뭐냐면 얘의 속도예요. 얘의 속도. 브이에스. 브이에스의 속도인데, 근데 만약에 내가 앞으로 가고 있어요. V의 속도로 내가 앞으로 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브이에스가 나한테 날아오는 속도랑 내가 앞으로 가는 V의 속도 있죠. 요 두 개의 속도. 브이에스가 나한테 날아옵니다. 그리고 내가 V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원래는 얘가 가만히, 내가 가만히 있을 때 하나에서 딱 지나가는 건데 내가 가고 있으면 하나에서 딱 지나가기도 전에 나는 얘를 통과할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얘가 가만히 있으면 하나 딱 이렇게 통과할 건데 내가 앞으로 가면 하나 하기도 전에 통과할 거 아니에요. 내가 앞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통과하는 걸 주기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주기가 어떻게 된 거예요? 짧아진 거잖아요. 그 짧아진 주기, 새로운 주기, 새로운 주기 티 투 프라임 얘를 구하려면 티 투 프라임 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얘는 기존 파동의 속도, 기존 속, 소리의 속도, 소리의 속도에다가 내 속도를 더한 거 있죠. 그쵸? 내 속도를 더한 거 분의 원래 가지고 있던 파장의 길이. 요거를 우리가 해서 구하면 되죠. 이렇게. 요렇게 해서 우리가 새로운 주기 T prime을 티 투 프라임 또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개를 구했어요. 자, 보세요. 어떤 걸 구했냐면 새로운 주기 티 투 프라임은 얘는 뭐였어요 아까? 소리의 속도, 그놈의 내가 움직이는 거, 그놈에다가 람다 prime 이렇게 구했는데, 근데 이 람다 prime 뭐였어요 아까? 원래 파동이 가지고 있었던 파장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어떤 식으로 쓸 수가 있냐면 원래 파동이 가지고 있었던 주기에 원래 파동이 가지고 있었던 속도, 어, 원래 가지고 있었던 속도니까 소리의 속도겠지. 그놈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얘가 뭐라고? 얘가 vs t prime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고 그거분의 vs 플러스 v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써놓고 봤더니 연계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연계가 되냐? 얘는 얘는 아까 우리가 구한 거 있잖아요. 쟤는 뭐였어요? 이게 뭐 때문에 바뀐 거예요? 뭐 때문에? 이거는 뭐가 움직인 거? 소스가 움직이는 거. 소스가 움직여서 바뀐 주기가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뒤쪽으로 갔더니 이번에는 얘는 뭐예요? 얘는 얘는 뭐 때문에 바뀐 주기예요? 얘는 얘는 내가 움직여서 바뀐 주기죠. 하나는 하나는 소스가 움직여서 바뀐 주기, 하나는 내가 움직여서 바뀐 주기. 아, 그럼 요거 두 개를 통합하면 어떻게 되는데? 요거 두 개를 우리가 통합을 하면 내가 움직이는 거랑 소스가 움직이는 거랑의 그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주기를 우리가 한 번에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 한 번에 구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소스가 움직여서 바뀐 주기 t, 그놈은 마이너스 large v, vs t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왜냐면 이거니까 이거. 이거 뒤집은 거니까. 얘를 뒤집은 거예요. 이렇게 뒤집었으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앞으로 가져갈 거예요. 그대로 앞으로 가져가 봅니다. 그럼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얘는 얘는 어떻게 된다? vs 플러스 small v 그놈의 vs 곱하기 촤, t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겠죠. vs 그놈에다가 vs 이거 소리의 속도라고 했어요. 그놈에다가 large v 뺀 거 그놈의 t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새로운 주기예요. 새로운 주기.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리해보면 되죠. 얘랑 얘랑 지워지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촤, vs 소리의 속도 빼기 어, 소스의 속도, 그놈에다가 소리의 속도 더하기 소스의 속도, 그놈의 T, 원래 주기. 아, 요게 새로운 주기구나. 이게 뭐라고요, 여러분? 이게 뭐라고요? 새로운 주기. 아, 새로운 주기인데 우리는 주기라고 하면 주기라는 개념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파동 하나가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약간 소리나 이런 거나 이런 거에서 우리가 정보를 알고 싶은 거는 그것보다는 이 주기보다는 뭘 알고 싶냐면 얘가 일 초 동안에 얼만큼 진동하는지를 더 알고 싶단 말이에요. 다시. 자, 주기라는 거. 얘는 뭐라고요? 파동이 예를 들어서 즈 이렇게 진동하고 있는데 이 진동이 촥 요 위치 있죠, 요 위치. 이 진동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반복되잖아요. 반복되는 거 한번 나눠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나, 이렇게 나누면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데 이 반복되는 진동이 한 번 이렇게 진동하는 동안에 걸린 시간. 요거. 요게 주기거든요. 요게 주기예요. 얘가 한 번 촥 진동하는데 걸린 시간. 자, 그러니까 주기의 정의가 얘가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린 시간이니까, 그러니까 얘를 알면, 주기를 알면 뭐도 알 수 있냐면 일 초, 일 초 동안에 몇 번 진동하는데 이것도 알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린 시간이 예를 들어서 한 영 점 오 초라고 해봐요. 어, 요거를 우리가 일로 바꿔주면 되잖아. 얘를 일로 바꿔주는 거야. 얘를 일로 바꿔주는 가장 좋은 방법, 뭘로 보내면 돼요? 아, 이거 분모로 보내면 돼요. 분모로. 왜 분모로 보내면 될까? 어, 본능적으로 분모는 없애버리고 싶으니까. 분모는 없애고 싶으니까. 없애고 싶어. 분모를 없앤다는 게 무슨 말이야? 분모를 없앤다는 게 일로 만든다는 뜻이잖아. 일로 만들어. 일로 만들면 뭐예요, 그게? 분모가 일이 됐대. 그럼 뭐야? 일 초지. 일 초 동안에 얘가 몇 번 진동하는지. 진동수는 그래서 얘는 주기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분모를 자연스럽게 일로 만들고 싶은데 일로 만들었더니 일 초가 딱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얘를, 얘를 우리가 진동수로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에프 투 프라임. 아, 진동수. Frequency 투 prime은 얘는 뭐다? 이 전체를 뒤집으면 되고 얘도 뒤집을 거니까 이렇게 뒤집힌다. V sound, 소리의 속도 빼기 소스가 움직이는 속도. 아, 그놈의 소리의 속도 더하기 내가 움직이는 속도. 그놈의 원래 주파수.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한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자, 도플러 효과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제 해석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항상 부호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그림으로 설명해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쿠키가 있고, 자, 여기 음원 소스가 있어요. 자, 쿠키가 움직이는 게 small v, 음원 소스가 움직이는 걸 large V라고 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large V는요, 쿠키 방향이면 플러스, 그 반대면 마이너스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small V는 이거는 음원 방향이면 음원 방향이면 플러스, 그 반대는 마이너스로 우리가 놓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계산을 해서 유도를 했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이렇게 가져가야 돼요. 이 상태에서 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음원이 발생을 해서 이렇게 막 파동이 와요. 쫙, 쫙, 쫙 이렇게. 이 파동은 쿠키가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어떻게 돼요? 주파수가 높아지겠죠. 소리의 속도는 요건데 그놈보다 쿠키가 지금 다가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가가니까 그놈 다가간 만큼 주파수가 올라가는 거 눈에 보이나요? 쫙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같은 맥락으로 자, 지금 이거 다가오고 있죠. 이렇게 다가오고 있죠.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어떻게 돼요? 다가오니까 다가오는 만큼 얘가 지금 빼져요. 이렇게 쫙 이렇게 빼지면서 이 전체가 어떻게 돼요? 지금 전체가 줄어들고 있죠. 딱 이렇게 줄어듦과 동시에 어떻게 돼요? 전체 주파수는 올라가겠죠. 왜? 얘가 줄어들었으니까 얘가 쫙 올라갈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음원, 이 음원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다 액에 숨어있는 말이에요. 여기 여기. 자, 음원이 쿠키에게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올라간다. 쫙 주파수가. 마찬가지로 음원이, 아, 쿠키가 음원에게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어, 주파수가 올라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호 결정하는 건 간단합니다. 주파수가 있는데 상식적으로 가는 거예요. 주파수가 있는데 바뀐 주파수가 내가 다가가고 있는데 당연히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쪽이 플러스. 제가 나한테 다가오고 있는데 주파수 당연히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당연히 자연스럽게 얘는 분모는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도플러 효과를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더니 얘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소리에 관련된 거라 그랬어요. 소리는 얘는 매질이 존재하는 파동이에요. 뭐가 문제냐, 이제 내가 빛을 보고 있다면 그 빛도 분명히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주파수가 변할 텐데 진동수가, 그죠? 같은 말이에요. 얘가 변할 텐데 그걸 볼 거예요. 봅시다.